오빠가 생각보다 잘생겨서 놀라셨다.
응? 아까 마스크 쓰고 있었잖아.
영상으로 봤을 때 좀 못생겨 보였는데 <laughs> 실제로 보니까 그래서 깔끔하대. <laughs>
아, 잘생겼네가 아니라 좀 깔끔해. 민준아 어때? 아빠가 그렇게 깔끔하게 생겼단다. 어떻게 생각해? <laughs> 뭐야? 그러면 만약에 채널 주인이 식당을 차렸다. 근데 내가 왔어. 그래서 아, 윤호찌인데요. 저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 하면 어떡할 거야?
나가세요. 이러지.
왜요, 왜요?
저희 지금 미친 서비스가 없어요. 기적도 없고요.
아, 예, 저 윤호찌입니다. 댓글 남겨주셨는데
저는 그냥 아 그게 긴가민가 하고 했는데 아,
너무 그러기에는 자신 있게 미친 서비스와 기적이 있다고 남겨주셔가지고 또
버- 정정해 주세요. 미친 주인으로. <laughs> 미친 사장님으로 안 되겠어. 갑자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아 그래서 예.
아, 일단 내일 감사합니다.
왔습니다. 안양에 있는 구독자분의 구내식당. 여기 멋들어진 빌딩들 중에서 오늘의 목적지는 제일 앞에 있는 요거, 바로 금정역 에스케이. 이거 전선 위에 뭐야? 새야? 아, 아무튼 금정역 에스케이 브이원 센터라는 건물인데요. 여기 건물 이 층에 있는 이룸푸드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건물들이 다 에스케이에서 지은 건물이라 이렇게 앞에 이름만 다르고 똑같아요. 그래서 꼭 금정역 에스케이 브이원 센터라고 찾아서 오셔야 한다네요. 일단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처럼 구내식당 전쟁터에 있는 곳은 가성비가 나쁠 수가 없거든요. 들어보니까 여기도 구내식당 전쟁터라고 하는데 그래서 아주 설레입니다. 어? 아, 예, 아.
민준아, 영상으로 하고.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쁜 거야? 엄마요. 당연히 아빠는 아들.
식당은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배식대가 옆에 있고요. 식사 공간은 이렇게 깔끔 깨끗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산은 선불이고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운영시간은 이렇고요. 주말은 휴무입니다. 우리 식당의 가장 큰 자랑이 뭔가요?
미친 서비스?
<laughs> 어떤 게 미친 서비스죠?
열 번씩 갖다 드셔도 되고.
<laughs> 음,
그러니까 매일매일 바뀌어요. 코다리찜, 생선구이 뭐 이런 식으로.
음, 아.
그러니까 고기 생선이 꼭 나오고 그러니까 메인이 좀 많은 편이죠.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음식 보여드릴게요. 먼저 밥은 흰밥과 잡곡밥이 있고요. 소불고기, 생선가스, 토마토 칠리 스파게티, 표고버섯 떡강정, 치커리 오이무침, 배추 겉절이, 내사랑 샐러드, 후식 사과, 국은 이렇게 퍼주시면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미친 서비스 한번 볼게요. 먼저 잔치국수가 있어서 셀프로 마음껏 만들어 드시면 되고요. 라면도 셀프로 마음껏 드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와우, 계란까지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그 다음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 맛은 두 가지예요. 거기에 커피도 있는데 믹스커피 말고 아메리카노까지 가능합니다. 와우. 그리고 식혜까지 마련되어 있으니까 마음껏 즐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감사히 먹어볼게요. 미친 서비스와 미친 사장님이 <laughs> 이제 운영하시는 이룸푸드 와봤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푼거 한번 보여줘 보세요. 오, 생각보다 많이 퍼세요. 거의 오, 저번 영상에 빵 뷔페 이후로 좀 위가 늘어났나요? 어, 지금 좀 생각보다 오, 오, 이거 오늘도 또 우리 special guest 함께합니다. 먼저 보약부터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상큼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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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불고기. 음. 음. 처음에 또 미친 서비스와 기적도 있다고 하는 순간 요즘 가성비 식당들이 많이 없던 터라 바로 댓글을 보자마자 오! <laughs> 그래서 바로 전화 드렸는데 많이 놀라셨어요. 아까 뭐 전화통화 들으셨겠지만. 네. <laughs>
오빠가 생각보다 잘생겨서 놀라셨다.
응? 아까 마스크 쓰고 있었잖아.
영상으로 봤을 때 좀 못생겨 보였는데 <laughs> 실제로 보니까 그래서 깔끔하대.
아, 잘생겼네가 아니라 좀 깔끔해. 영상에 어떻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나올 텐데. 네. 음. 어, 근데 괜찮은데? 와. 와. 와, 스파게티. 음. 어, 괜찮은데? 음. 음. 와. 음. 음. 아. 음. 신났지 뭐 지금 아빠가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다는데. 응?
<laughs> 그 깔끔하다 소리 한 번 들었다고.
그럼 당연하죠. 칭찬 들을 일이 거의 없는데. 요즘 세상이 너무 각박해졌습니다. 칭찬에 메말랐어요. 당당하게 얘기해 주세요. 댓글에 깔끔하면 깔끔하다, 잘생겼으면 잘생겼다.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진짜 너무 이 사회 분위기에 이제 너무 주눅들 필요 없습니다.
음. 오, 근데 괜찮은데? 구로 디지털 단지 이런 데 해도 전혀 꿀리지 않을, 그지? 오늘도 징징 타임이 있어가지고 방금 <laughs> 유모차에서 뺐어요. 아? 빵? 에? 빵? 에? 민준아 어때? 아빠가 그렇게 깔끔하게 생겼단다. 어떻게 생각해? <laughs> 뭐야? 음. 가족분들이 전체적으로 착하시고 주방에 또 일하시는 이모님들도 착하신 것 같아요. 오셔가지고 애기 막 어 이러시고.
코가 엄마 코인가 이러길래 내가 아니 아빠 코예요. <laughs> 아빠 코.
미래의 너에게 미리 사과한다. 미안하다. 내 코를 닮아가지고 내가 보기엔 너 <laughs> 지금 여자한테 인기가 없을 것 같아. <laughs> 미안하다. 그때까지 뭐 코로나가 없어진지 모르겠지만 마스크 꼭 쓰고, 어, 코까지.
내 거 뺏어 먹는다.
<laughs> 아, 가, 가, 갚을게. 갚을게. 여기는 열 번을 덮어 먹어도 된대요. 네, 이렇게 구독자분께서 운영하시는 구내식당 이룸푸드에서 밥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 농담식으로 이렇게 댓글을 써주시기는 했지만은 진짜로 가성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시다가 기회 되실 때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그냥 끝낼 수 없겠죠?
추석 잘 보내세요.
예, 예?